광주시가 미래 백 년을 대비하기 위한 이천이십이 년 육 대 시정 방향을 발표했습니다. 광주시는 편안하고 안전한 도시 실현을 위해 재난 감염병 대응 인프라 구축, 대중교통 중심의 친환경 도시 조성 등을 추진하고 일자리와 소득이 늘어나는 풍요로운 경제 광주 구현을 위해 친환경 자율주행차 등 미래 산업을 집중 육성할 예정입니다. 아울러 여가 관광 인프라 확충으로 문화와 재미가 있는 도시를 조성하고 장애인과 청년, 신혼부부, 산모 등을 위한 정책을 강화해 시민 모두 행복한 복지가 있는 도시를 실현할 계획입니다.
육 대 시정 방향에 따른 촘촘한 시책을 바탕으로 광주를 친환경, 최첨단, 재미를 갖춘 그린 스마트 펀 시티로 조성해 도시 경쟁력과 시민들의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높여 나가겠습니다.
또 정의로운 의향광주 실현을 위해 민주, 인권, 평화도시 기반 조성, 오일팔 역사 바로 세우기 등을 추진하고 상생, 협력, 소통을 바탕으로 광주 전남의 동반 성장을 도모해 더 크고 더 강한 광주시대를 열어갈 방침입니다. 시정 역량 강화를 통해 광주가 미래 선도도시로 거듭나길 바라봅니다. 인공지능 중심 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.